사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역대하 사 장 성전 기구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회 삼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놋제단, 번제단. 성전 마당에는 번제단과 놋바다 그리고 물두멍이 놓여 있습니다. 모세 때 만든 성막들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성막은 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성전에서 사용하는 기구보다는 작고 가벼워야 했습니다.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성전 마당에 있는 놋제단은 놋으로 제작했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이십, 이십, 십 규빗이었습니다. 일 규빗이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대략 가로 세로가 구 미터 정도이고 높이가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반면 모세 시대에 성막에 사용했던 번제단은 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나무로 만들어 놋을 씌워서 제작했습니다. 크기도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오, 오, 삼 규빗이었습니다. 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크기와 무게도 성전의 놋제단보다는 작고 가벼웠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이 놋으로 만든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을 지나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번제단에서 먼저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제물이 필요했습니다. 번제단에서 짐승의 피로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희생제물이 제단 위에서 살 때 제물을 드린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깊이 있는 회개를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진정성 있는 회개를 받으셨고 제물을 흠향하셨습니다. 레위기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번제단에 불이 끊이지 않도록 하신 것은 언제든지 속죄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속제물이 되심으로 구약시대의 제사 방법은 종결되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미 예수님이 자신을 희생하여 우리를 위해 영원한 제물로 죽이셨기 때문에 동물을 잡아 죽여서 드리는 제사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대신 살아있는 제사, 즉 영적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기 자신을 드리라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생애 전체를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므로 이 시대에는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것이지 구약시대의 제물을 태우거나 향을 피워 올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두 번째, 놋바다와 물두멍. 이 절입니다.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루 말하며. 놋바다는 물두멍과 비슷한 것이지만 규모가 훨씬 컸습니다. 놋으로 만든 큰 대야입니다. 규모가 크고 물을 많이 담을 수 있어서 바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지름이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이 점 이 미터쯤 됩니다. 놋바다는 둘레가 약 십이 미터 정도나 되는 큰 놋대야입니다. 놋으로 만든 황소 열두 마리가 동서남북으로 각각 세 마리씩 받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놋바다는 모세의 성막에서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면 물두멍은 성막 시대에도 존재했던 것입니다. 성전 시대에서 물두멍은 번제물을 씻기 위한 것이고 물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물은 깨끗이 씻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말씀으로 깨끗해집니다. 말씀으로 더러워진 영혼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씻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등잔대. 칠 절입니다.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등잔대는 밤에 등잔에 불을 켜 아침까지 성소 안을 밝히기 위한 기구입니다. 밤에는 어두웠기 때문에 제사장은 매일 밤 불을 켜서 환하게 비추고 아침에 불을 껐습니다. 등잔대의 목적은 어둠을 밝히는 데 사용됩니다. 그래서 등잔대가 어둠을 밝히듯 하나님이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한다는 의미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더 나아가 하나님이 빛이시니 우리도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 떡상과 기타 기구들. 팔 절입니다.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제사를 드리는 종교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놓여진 진설병은 하나님을 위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우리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팔 절입니다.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진설병을 두는 상은 하나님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의 근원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떡은 우리의 양식으로 생명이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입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또한 진설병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먹게 될 영적 양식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러한 기구들 외에도 후람이 솥과 부삽과 대접과 고기 갈고리 등 수많은 성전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기구는 각기 필요한 사용처가 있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우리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맡은 바 사명에 충성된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역대상 이십팔 장에서 역대하 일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